자, 오늘 제가 우리 그 벨기에 노숙자 분의 이제 24시간 편을 찍으려고 제가 이제 오늘부터 이제 잘 건데 이제 좀 이따가 만날 거예요. <clears throat> 자, 오늘 제이슨의 노숙팩을 한번 알아볼게요. 자, 여기 치약하고 그 다음에 칫솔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치실 요거 필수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삼각대, 그 다음에 밤에 이제 야간에 후레쉬. 자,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거 굉장히 밝아요. 자, 후레쉬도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이것도 필수입니다. 이게 노숙할 때 필수인데 사실 요걸 발라도 물리긴 하는데 확실히 조금 덜하긴 덜하더라고요. 자, 요거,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스피커. 자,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고프로. 자, 그 다음에 여분의 핸드폰. 자, 그 다음에 포켓 와이파이. 자, 그 다음에 시계. 자, 그 다음에 손톱깎이. 자, 그 다음에 우리 짐벌. 자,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포마드인데 요거는 왜 들고 갈까요? 요거는 버리겠습니다. 과감하게. 자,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보조 배터리. 자, 그 다음에 요거는 중요한 물건, 제가 혹시나 이제 분실, 제가 잘 때 분실 위험도 있기 때문에 꼭 필요한 장비들 있죠. 휴대폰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 카메라 같은 거, 그런 거는 딱 담아서 여기 놔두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제가 사실 장염인데 오늘은 확실히 나아요. 그래도 이제 아직까지는 뭐 죽만 먹고 있는 상태인데 제가 이제 포카리 스웨트를 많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전해질. 자, 그 다음에 여기 그 이제 조명. 자, 그 다음에 여기 밤에 또 춥더라고요. 그래서 잠바, 그 다음에 이렇게 바지, 긴 바지예요, 긴 바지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또 벨기에 그분하고 24시간 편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자, 화이팅입니다. 자, 형님들 이렇게 짐을 다 쌌고요. 자, 제이슨 이제 출발합니다. 또 제 인생에 또 이렇게 노숙할 그건 없을 줄 알았는데 또 이렇게 노숙을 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주하나 오늘 혼자 잘 자고 형님들 화이팅입니다. 많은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제이슨 화이팅!
Oh,
자, 제이슨박TV
제이슨박TV.
화이팅!
Fighting.
예. 이것은 뭔가요?
Please listen to him.
이것은 뭔가요? Can you say 이것은 뭔가요?
이것은 뭔가요?
예, 됐죠. <laughs> Thank you.
I look old. You. <laughs>
촬영을 마치고 이렇게 가방을 메고 이렇게 가시네요. 자, 가방 메고 그냥 걸으러 간다라고 합니다. <laughs> 예, 걸어간다고. 예.
예. 자, do your best.
Thank you very much.
예, do your best. Okay, see you soon.
See you soon.
오케이.
See you soon.
자, 여기 이 참 이렇게 굉장히 아름다운 곳에 또 이렇게 힘들게 계시는 분들 계시네요. 자, bye. 자.